여러분들의 어휘력을 백 배 Upgrade 시켜주는 핵잼 어원 연상법은 문맥어휘, 다의어의 암호를 완전히 해독한 국내 유일의 학습서입니다. 핵잼 어원 연상법은 기본 단어에서 고급 어휘까지 여러분들의 long-term memory를 작동을 시켜드립니다. 단어 암기 삼 계명이죠. 항상 처음 접하는 단어가 나왔을 때는 그 단어의 기본 중심 의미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기본 중심 의미를 이해를 해야지만이 이 다의어를 완벽하게 아주 쉽게 정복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동의어와 유의어를 함께 암기를 하셔야지만이 최적의 효율적인 어휘 암기법이 된다라는 것이죠. 에, 오늘은 십사 다시 사 강입니다. Prefix co의 네 가지 의미를 이해를 하시라고 그랬죠. 항상 co나 con이나 com이나 col이나 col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우리 모두 다 함께 together, 바로 이 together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이게 함께가 되는 겁니다. 함께 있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모여 있다라는 얘기죠. 예, 두 번째 의미가 바로 모이다, 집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세 번째 의미는 함께 모여 있다라는 얘기는 끼리끼리 모여 있다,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 있다, 유유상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same의 의미로 활용이 된다라는 사실. 네 번째는 영어의 모든 접두어는 다 뭐다? 강조로 활용이 될 수가 있다라고 그랬죠. 오늘의 영단어는 아주 어려운 compromise라는 단어가 이 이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학생들이 어려, 굉장히 암기하기 어려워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완벽하게 정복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comprehend로 어휘력 확장하기가 되겠습니다. Compromise라는 표현은 타협, 절충, 타협하다, 이게 긍정적인 의미로 활용이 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굽히다, 양보하다, 위태롭게 하다, 체면을 손상시키다의 의미로 쓰이는 이렇게 부정적인 의미로도 활용이 되는 아주 어려운 단어가 되겠습니다. 오늘 강좌에서는 타협하는 단어죠. 타협하는 단어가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오늘 아주 논리적으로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comprehend이라는 표현이죠. 이 단어는 이해하다 또는 포함되다, 뭔가를 다 포괄하다 의미를 갖고 있는 중요한 어휘입니다. 여기에서는 이해하다라는 단어, 열네 단어를 완벽하게 정복을 시켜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오늘 수업을 들으시면은요, 내가 전국에서는 이해하다라는 단어의 의미를, 단어를 가장 많이 알고 있는 학생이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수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에, compromise입니다. 아, 이 compromise라는 단어에서 이 com이라는 접두어는 바로 together를 의미하는 표현이고요. 에, pro라는 단어는 forward를 의미하는 표현, 앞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이 mis라는 단어는 바로 miss, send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미사일이라는 게 뭡니까? 미사일. 적지로 무기를 보내는, 보낸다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죠. 영어로는 missile, missile이라고 하는 겁니다. 엠디 promise라는 단어가 약속이라는 건 누구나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단어도 한번 어원으로 분석을 하셔야지만이 이거랑 같은 어근을 갖고 있는 다른 단어가 나왔을 때 단어를 쉽게 우리가 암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프로는 뭐다? 미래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miss, send라는 단어를 이해하셔야 돼요. send의 영어식 사고방식을 아셔야 되는데 send의 의미는 일단 일차적인 의미가 뭡니까? 보내다가 되겠죠? 보낸다라는 얘기는 뭔가를 전달하다라는 얘기인데 만약에 자기 어떤 생각이나 의견을 보낸다라는 개념은 뭐예요? 의견에 대해서 말하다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 promise라는 단어가 미래에 뭐뭐 하겠다라고 말하다라는 개념에서 이 단어가 약속하다의 의미로 활용되게 됐던 것입니다. 그럼 이 compromise의 기본적인 의미는 무엇이냐? 함께 서로 뭔가를 약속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예, compromise죠. 타협하다, 굽히다, 양보하다, 손상시키다, 위태롭게 하다. 암기하기 너무나 짜증이 나는 단어라고 학생들이 얘기합니다. 어쨌든 타협하는 단어에는 meet halfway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칙을 굽히다, 양보하다, 체면을 손상시키다, undermine, 매우 중요한 단어죠. 위태롭게 하다, endanger, jeopardiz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에, compromise의 첫 번째 의미죠. 에, com은 뭐를 의미한다? 함께를 의미하고 promise는 약속하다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의미는 뭐예요? 서로 함께 뭔가를 약속하는 개념인데 뭐를 약속하는 것이냐면 더 이상 싸우지 않겠다라고 약속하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가 바로 타협하다가 되는 겁니다. 동의어에 meet halfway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meet halfway라는 것은 뭐예요? 중간에서 만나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서로 논쟁을 하다가 조금씩 양보를 해서 중간에서 만난다는 얘기예요. 그럼 당연히 의미가 뭐예요? 타협하다 의미가 되는 겁니다. compromise의 두 번째 의미가 되겠습니다. com은 뭐다? 강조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프로는 뭐요? 앞이라고 그랬죠. mis는 뭐다? 말하다라고 그랬죠.
예, 그리고 promise라는 표현이 바로 또 약속하다라고 그랬죠. promise라는 표현이 이 단어의 의미가 원칙을 굽히다, 양보하다, 굴복하다, 체면을 손상시키다, 뭐뭐를 위태롭게 하다의 의미로 사용된 배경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단어가 탄생된 환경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 아군과 적군이 있습니다. 여기는 내가 있고 상대방의 논쟁 상대가 있어요. 지금 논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런데 나와 우리와 싸우는 적군이 나보다 우리보다 더 강해요. 논쟁 상대가 나보다 훨씬 더 강해요. 이러한 환경에서 compromise의 부정적인 의미가 탄생을 하게 됐던 겁니다. 예를 들어 앞에 적군이 있는 겁니다. 적군이 나보다 더 강한 적군이 있어요. 그럼 적군에게 결국은 나중에는 굴복하고 항복하겠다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겠죠. 적군에게 굴복이나 항복을 하겠다라고 약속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이해됐습니까? 이런 환경에서 결국 굴복, 항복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겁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그래서 원칙을 굽히다, 양보하다, 굴복하다 의미가 있고요. 만약에 우리가 항복을 하고 굴복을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자기의 체면을 손상시키는 개념이 되겠죠. 그러면 굴복을 하고 항복을 하면 뭐예요? 결국은 위태롭게 된다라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아, 예문을 보세요. 타협이라는 것은 말이다. 타협이라는 것은 인생에서, 우리 인생에서 불가피한 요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중요한 거라는 얘기죠. 음. 우리가 인생을 잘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타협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compromise의 대상이 뭐가 나왔어요? 원칙이 나왔죠? 원칙을 굽히기를 refuse to라는 표현은 거절하는 단어가 되는 겁니다. 나는 원칙을 절대로 굽힐 생각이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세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세 번째 예문을 보시면 이 단계에서 defeat, 패배는, 패배는 compromise의 대상이 뭡니까, 이제? chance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이 chance의 의미는 가능성, 가망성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 우리가 패배를 하게 되면 이러이러한 가능성이 뭐다? 줄어들 것이다라는 얘기죠. 이게 위태롭게 하다 의미가 되는 겁니다. 어떤 가능성이냐? 어떤 가능성이냐면 결승전에 진출할 가망성이, 가망성을 위태롭게 하다가 되는 겁니다. 이 단계에서 뭐야? 우리가 지면, 패배를 하게 되면 결승전에 올라갈 수가 없다. 이제 그런 개념이 되는 것이죠. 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타협하다. 여러분들을 영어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유의어 시간입니다. 타협하는 단어에는요, compromise, reach an agreement, meet halfway, strike, hit a happy medium, give and take, come to terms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려운 단어들이 이렇게 나오죠.
첫 번째 단어입니다. Meet halfway라는 표현이에요. 이 halfway가 뭐다? 중간에라는 개념입니다. 그럼 meet halfway의 기본적인 의미는 뭐다? 중간에서 만난다라는 얘기예요. 중간에서 만난다라는 얘기인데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논쟁을 하다가 조금씩 양보를 해서 중간에서 만난다라는 개념이 뭡니까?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중간에서 만난다라는 것은 바로 뭐를 의미한다? 타협하다를 의미하는 표현이 되겠죠. 두 번째입니다. Strike, hit a happy medium이라는 단어죠. 여러분들 medium이라는 단어도 역시 뭐요? 중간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happy medium이라는 단어는 하나의 idiom이 되는데요. 중도, 중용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게 golden mean이라는 단어랑 동의어가 되는데 여기서 보세요, 여러분들. 이 medi, medium이라는 게 중간이죠. halfway가 되겠죠. 이 mean이라는 단어도 역시 여기서 나온 단어예요. 중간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happy medium이 뭐다? golden mean, 중도, 중용을 의미하는 표현인데 여러분들 이 strike라는 단어가 뭐예요? 공격을 의미하는 단어죠. 이게 공격을 하려면 어디 어디로 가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strike라는 표현은 go, move의 의미로 활용이 되게 된 단어가 되겠습니다. medium은 중간, 매체를 의미하는 단어죠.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도 뭐예요? 중간으로 이동을 하는 개념이에요. 중간으로 이동을 하는 개념인데 분쟁 중인 당사자가, 논쟁 중인, 논쟁 중인 당사자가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중간으로 간다는 얘기는 바로 뭐가 됩니까? 타협하다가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단어입니다. give and take라는 표현이에요. 서로 주거니 받거니 티키타카를 한다는 얘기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티키타카를 한다는 얘기인데 뭐를 주고받느냐면 서로 양보를 주거니 받거니 티키타카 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분쟁 중이거나 논쟁 중인 당사자가 서로 조금씩 양보를 주거니 받거니 티키타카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바로 타협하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come to terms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이 표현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시려면 terms라는 단어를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terms라는 단어를. 이 terms의 의미는 뭐냐면 합의, 계약 등의 조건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come to라는 표현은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 근접하다가 되겠죠. 이게 분쟁 중인, 논쟁 중인 당사자가 합의 조건에 근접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서로 이제 타협이 끝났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핵심 다의어, 이 term이라는 단어를 완벽하게 정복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term이라는 단어는 바로 end, 끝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끝이 있다는 얘기는 뭡니까? 한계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이 단어의 의미를 보세요. 이 단어 보면 오매기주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 의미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첫 번째 의미를 보면 용어, 말, 말투의 의미가 있죠. 두 번째 의미를 봤더니 기간, 기한, 만기, 학기, 형기의 의미로 쓰이죠. 세 번째 의미는 뭡니까? 관계. 사람 사이, 사람의 관계를 사이라고 하죠. 뭐 우리는 친한 사이다. 뭐 이럴 때 사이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때는 이게 복수 형태로 씁니다. 또는 합의 계약 등의 조건. 여기도 이렇게 복수 형태로 쓰죠. 근데 이 단어가 왜 이런 의미로 이제 활용이 되게 됐는가를 아주 자세하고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term이라는 단어의 기본 의미가 뭐냐? 이제 이거부터 잡으셔야 되겠죠? term은 여러분들이 끝을 의미한다라고 그랬죠? 이게 터미널 그럼 뭐가 돼요? 종점이 되는 겁니다. Terminal disease 그럼 뭐가 돼요? 그냥 말기병이 되는 겁니다. 말기병. 말기병. 그래서 term이라는 단어는 끝. 끝이 있다라는 얘기는 뭐가 있다? 한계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가 바로 한계를 정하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그 수만, 수많은 의미를 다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첫 번째입니다. 한계를 정하긴 정하는데 의미의 한계를 정하는 거예요. 의미의 한계를 정하면 바로 용어라고 하는 것이죠. 용어는 말이죠. 또는 말투도 역시 term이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이게 word의 개념이죠. 두 번째 의미입니다. 이제 시간의 한계를 정한다는 얘기예요. 시간의 한계를 정한다는 게 바로 뭐를 의미해요? 기간, 기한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 기한이 다 된 걸 뭐라고 그래요? 만기라고 그러죠. 학생들한테는 뭐가 됩니까? 학기가 되겠죠. 죄수들한테는 뭐가 되겠어요? 형기가 되겠죠. 그래서 기한, period라는 단어와 학기, semester, session이라는 단어까지 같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의미죠. 이제 사람과의 한계를 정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같이 살고 있잖아요. 그 한계를 정한다는 얘기는 관계를 정한다는 얘기예요. 사이를 정한다는 얘기죠. relation하고 동의어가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의미죠. 이제 거래의 한계를 정한다는 얘기예요. 거래를 할 때 한계를 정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합의나 계약 등의 조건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이때 유의어는 이제 컨디션이라는 단어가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들? 이 단어의 기본 의미가 뭐다? 한계를 정하다. 그래서 의미의 한계를 정하면 용어, 말, 말투가 되는 것이죠. 시간의 한계를 정하면 기간, 기한, 만기, 학기, 형기가 되는 것이고, 사람 사이의 한계를 정하면 뭐요? 관계나 사이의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거래에서의 한계를 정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합의나 계약 등의 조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제 완벽하게 정복이 되셨죠.
그 다음 단어입니다. 이제 comprehend라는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어휘력을 엄청나게 확장을 시켜드리겠습니다. com이라, com이라는 단어는 바로 여기서는 강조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prehend이라는 표현은 바로 take, grasp, 잡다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인데요. 이제 prehend의 연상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pre라는 단어는 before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앞, 앞을 의미하는 말이고, 여기서 H E N D는 바로 hand, 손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 앞에 있는 것을 손으로 이렇게 꽉 잡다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앞에 있는 것을 손으로 꽉 잡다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모르는 것을 머릿속으로 잡으면 뭐가 된다? 바로 이해하다가 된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comprehend 이제 두 번째 의미가 되는 겁니다. 예, comprehend를 이제 완벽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com은 뭐다? 강조. 강조라는 게 또 모든 것의 의미로 써요. 온통 모든 것. 여러분들 alone이라는 단어를 보세요. alone의 의미가 뭐예요? 외롭다라는 개념이죠. 이 단어는 all이라는 강조어와 one이라는 단어가 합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에, 온통 혼자다 이런 얘기예요. 온통 혼자다. 강조의 의미죠. 그래서 외롭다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고, 여러분들 although라는 접속사 알고 계시죠? 이 단어도 all이라는 강조어와 이 no라는 접속, 접속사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게 단어랑 합성될 때는 L이 하나가 이렇게 빠져나가요. L이 하나가. 그래서 alone이나 although의 에이엘은 뭐다? 강조어 all을 의미하는 표현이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comprehend라는 단어는 모르는 것을 머릿속으로 잡다 그러면 이해하다가 되는 것이고요. 모든 것을 다 꽉 잡고 있다라는 개념으로 쓰이면 포괄하다, 포함하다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이해하다일 때는 뭐예요? apprehend, grasp, take in이 유의어가 되는 것이고요. 포함하다, 포함하는 단어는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포함하다는 include라는 단어가 있죠. involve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까지, 쉬운 단어까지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 단어는 이제 형용사꼴이죠. 이제 comprehensive라는 단어는 common, 강조 또는 모든 것 이런 의미로 활용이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prehend는 뭐다? take, grasp, 잡는 개념이죠. 모르는 것을 머릿속으로 잡으면 이해력이 있다가 되는 것이고요. 모든 것을 다 잡고 있으면 뭐야? 포괄적인, 종합적인이라고 해석이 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예문을 보시면 이제 무한한 거리라고 그랬죠. 우주의 무한한 거리는 너무나 방대하기 때문에 인간이 뭐 할 수 없다? comprehend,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스피치라는 단어는 말하는 능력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럼 comprehension이라는 단어는 뭐가 되겠어요? 이해하는 능력이 되겠죠.
세 번째 표현을 보시면 우리가 북한을, 북한을 뭐한다? 도와준다는 얘기죠. 어떤 면에서 도와줘요? 경제적으로 도와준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comprehensive하게, 아주 종합적으로, 포괄적으로, 전폭적으로 지원을 한다는 얘기예요. 예, 북한에 대한 종합적인, 전폭적인, 포괄적인 지원, 경제적인 지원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시험은 시험인데 어떤 시험이냐? 포괄적인 시험을 우리가 종합시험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을 영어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동의어 시간이죠. 바로 이해하다의 모든 것입니다. 이해하는 단어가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많습니다. 시험에서도 많이 나왔던 단어들이고요. 이거를 오늘 완벽하게 정복을 합시다. 내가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이해하다의 의미를 가장 많이 알고 있는 학생이 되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동의어죠. understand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스탠드이라는 표현이 서 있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서 있다가 어떻게 이해하다가 되느냐? 아래에 서 있으면 이해하는 것이냐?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원어민들의 사고방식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이제 선생님 설명을 해드릴게요. 언더이라는 단어의 의미는요, 바로 아래에 있다는 얘기예요. 가까이 있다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표현입니다. 그럼 스탠드이라는 표현은 뭐예요? 서 있다의 의미가 되겠죠? 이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는 아주 가까이에 있다, 근접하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어떤 특정한 이론이 있는데요. 그 이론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려고 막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주 근접해 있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거의 다 이해가 됐다라는 얘기죠. 이런 관점에서 이해하다의 의미가 탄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apprehend이라는 단어죠. 그냥 comprehend하고 똑같은 단어이다. 이 단어는. prehend가 뭐다? 잡다. 머릿속으로 잡으면 뭐다? 이해하는 단어가 되는 겁니다. 에이피라는 접두어는 바로 에이디를 의미하고요. 에이디는 전치사 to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apprehend이라는 표현은 바로 뭐뭐를 머릿속으로 꽉 잡다, 이해하다가 되는 단어가 되겠죠. 세 번째입니다. take in이 되죠. 어떤 이론을 머릿속으로 받아들이는 개념이에요. 이게 특정한 이론을 완전히 받아들였다는 얘기는 뭐예요? 바로 이해하다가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단어입니다. 이 grasp라는 단어의 일차적인 의미는 뭐냐면 이와 같이 꽉 잡는 개념이에요. 꽉 잡는데 비유적인 의미로 쓰이면 모르는 걸 머릿속으로 잡았어요? 그럼 당연히 뭐가 돼요? 이해하다, 파악하다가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단어죠. 캐치도 역시 뭐야? 잡다라는 개념이죠. on이라는 표현은 뭐 계속해서 잡고 있다라는 개념인데 이 단어도 역시 뭐뭐를 머릿속으로 꽉 잡고 있으면 이해하다가 되는 것이고요. 이 catch on이라는 표현이요. 인기를 끌다의 의미로도 써요. 인기.
인기를 끌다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때는 관객의 관심을, 관객의 관심을 계속해서 잡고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럼 당연히 뭐가, 뭐가 돼요? 인기가 있다가 되는 것이죠. 여섯 번째 단어입니다. perceive라는 단어죠. 여기서는 per이라는 단어는 바로 강조를 의미하는 표현이고요. 여러분들 seive라는 단어는 지금 수십 번 나왔던 어근 아닙니까? seive의 어원이 뭐다? take, 잡다라고 그랬죠? 잡는 단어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특정한 이론을 모르는 것을 머릿속으로 잡으면 뭐가 된다? 이해하는 단어가 되는 겁니다. 이해하다, 감지하다, 이해하다, 감지하다, 깨닫다, 알아보다 라고 번역이 되는 게 perceive라는 동사입니다. 일곱 번째죠. get the picture라는 단어요. 여러분들이 get이라는 단어 자체도 그냥 이해하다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구어체에서 I got it. 그럼 뭐가 돼요? 알았어. 어, 이해됐어. 이런 얘기죠. I got it. 알았어. 이해됐어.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get이라는 단어도 역시 take의 의미가 있어요. 잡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해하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the picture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picture의 의미는 뭡니까? 그림이라는 얘기인데요. 그림의 비유적인 의미는 어떤 어떤 특정한 상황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get the picture라는 단어는 뭐냐면 특히 다른 사람의 설명을 듣고 그 상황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것을 get the picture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여덟 번째 단어죠. get the point. 이 포인트의 의미가 뭡니까? 요점을 의미하는 말이죠. 요점을 이해하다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아홉 번째 단어, get the idea 그러면 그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개념이 되겠죠. 열 번째 단어입니다. make sense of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sense라는 단어는 이 sen이라는 어구는 바로 순수한 영어의 feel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feel의 의미가 뭡니까? 느끼다, 감지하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sensory라는 단어가 뭐예요? 바로 감지기가 되는 겁니다. 감지를 했다는 얘기예요. 이 센스의 의미는 이해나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감각, 감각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그럼 make sense of의 의미가 뭐예요? 뭔가를 완전히 감지했다는 얘기는 다 이해를 했다는 얘기죠. 열한 번째입니다. figure out이라는 단어가 이해하다가 되는데 이때 out의 개념은 그냥 강조의 의미로 활용이 된다는 겁니다. figure의 의미가 뭡니까? 숫자를 의미하는 말이죠. 계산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어떤 어려운 수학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을 완전히 계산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완전히 그 문제를 이해를 했다가 되는 겁니다. 열두 번째 단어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죠, 여러분들. 아니, make라는 단어가 만들다인데 이게 왜 이해하다가 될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영어식 사고방식을 알고 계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 더하기 칠은 뭐가 된다? 십이가 된다라는 얘기인데 이때 make의 의미는 뭐냐면 오와 칠을 계산해보면, 더해보면, 계산해보면 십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make라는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에는 요 계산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이게 figure out과 동의어가 되는 거예요. 이게 make out이라는 표현이 어려운 수학 문제를 완전히 뭐야? 계산을 해낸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요? 그 문제를 이해하다가 되는 겁니다. 열세 번째 단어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인데요. 어, 이 단어도 여러분들이 꼭 고급 어휘니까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 savvy라는 단어입니다. savvy. 여러분들 savvy라는 어근과 에스에이브이라는 어근과 에스오피라는 어근이 바로 지혜를 의미하는 어근인데요. 보세요. 여기 에스오피가 들어가 있죠. philosopher가 뭡니까, 여러분들? 이 phila라는 단어는 바로 love, 사랑을 의미하는 말이고 이 sophy라는 표현은 뭡니까? 지혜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개념에서 나온 단어가 바로 이 철학자라는 단어입니다. 철학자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이 뭐다? Philosopher, 철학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sophy라는 단어가 뭐다? 지혜를 의미하는 게 이해가 됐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호모 세피언스라는 단어 아, 들어보셨나요, 혹시? 호모 세피언스. 호모는 바로 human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Human. Human, 인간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똑같이 에이치엠이 들어가 있죠? 에이치엠이 들어가 있죠? Human. 호모가 바로 human, 인간을 의미하는 말이고요. 이 sapiens라는 단어는 지혜를 의미하는 말인데, 지금 이 단어의 의미가 뭐예요, 여러분들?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는 개념이에요. 누구에 비해서? 동물에 비해서. 동물의 야생 동물 같은 것들이죠. 이런 동물에 비해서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는 개념으로 쓰인 단어가 호모 세피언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 savvy라는 단어와 sophy라는 단어가 뭐다? 지혜라는 게 이해가 되셨죠? 여기서 나온 단어가 바로 savvy라는 단어입니다. 그럼 이 savvy의 의미는 뭐냐? 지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뭔가를 잘 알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게 바로 savvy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뭐뭐를 알다, 뭐뭐를 이해하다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것을 잘 이해하고 이해했기 때문에 잘 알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근 여러분들이 sap, sap, sop, soph 요거를 완벽하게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sophomore라는 게 뭐예요? 이 학년을 의미하는 말이죠. 일 학년을 freshman이라고 하잖아요. 신선한 사람이라고 하죠. Sophomore는 뭐냐면 이제 일 년을 일 년을 이제 학교를 다니다 보면 이제 모든 뭐 이러이러한 상황을 다 알게 되죠. 지혜를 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지혜를. 그래서 이 sophomore라는 표현이 그래서 이 학년의 의미로 활용되게 된 단어가 되겠습니다.
Sapiens, sapient. 이 단어 암기하고 가시면 되겠죠? Savvy 뭐다? 바로 wise를 의미하는 말이다. 예, sapiens는 지혜 또는 뭔가를 아는 체하는 사람을 sapiens라는 말을 씁니다. sapient는 뭐다? 지혜로운, 슬기로운, 지적인, 지식이 많은, 박식한의 의미로 쓰이는 게 sapien이라는 단어입니다. 열네 번째 단어죠. Penetrate라는 단어요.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펜, 펜으로 뭔가를 막 뚫다, 펜으로 막 종이를 이렇게 뚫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티알에이를 뚫어로 이렇게 연상하시라는 얘기죠. Penetrate라는 단어는 펜으로 뭔가를 꿰뚫는 겁니다. 근데 이 단어가 이제 비유적인 의미로 쓰이면 뭔가를 꿰뚫어보는 능력, 이런 개념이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일차적인 의미가 뚫고 들어가다, 침투하다, 관통하다 의미가 있고요. 어려운 수학 문제를 꿰뚫어 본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것을 완전히 간파하고 이해하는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어휘학습의 이노베이션은 뭐다? 핵제머원 연상법에 있는 겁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어휘를 암기하실 때는 동의어, 유의어, 핵심 다의어까지 암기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어휘학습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도움이 되셨다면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여러분들 never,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자신감을 가지시고 선생님과 함께 존버하셔서 반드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